안녕하세요. 린레몬 유튜브 채널의 마지막 정규 업로드 영상으로 찾아온 릴레몬입니다.
저기요. 백개매인 척 하시더니 결국 메이플 접으시는 건가요?
아니요, 제가 메이플 스토리를 접을 일은 하늘이 두 쪽 나도 없습니다. 일단 검은 마법사 클리어 영상에서 미처 전해드리지 못한 캡숑낀의 매생 근황부터 전해드리고 궁금해하실 만한 것들은 뒤에서 이야기해볼게요. 가장 먼저 레벨입니다. 검마 파티가 꾸려진 이후에 조금이라도 더 강해지기 위해서 저치고는 엄청나게 열심히 제획을 달려왔는데요. 막판에 갑자기 감기에 걸려버려서 검마 클리어는 이백칠십사 레벨로 끝내긴 했지만 그 다음 주에 바로 제 마지막 제획을 마치고 밑바닥인 생존에 와서 드디어 이백칠십오 레벨을 달성했습니다. 레벨업이 간절해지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빨리 도착한 것 같아요. 그동안 귀찮아서 미루고 있던 카로테 길뚫부터 시작해서 그렇게나 오고 싶어한 오디움에 와서 심볼도 받고 마을에서 점프도 해보고 이왕 시작한 거 도원경 스토리까지 전부 감상해줬습니다. 오디움 맵이 엄청 이뻐서 항상 가보고 싶었는데 막상 길뚫을 다 끝내니까 도원경 분위기가 엄청 맘에 들더라고요. 여기에 창고랑 상점 같은 것만 있으면 맨날 죽치고 있을 것 같은데 마을 취급을 안 해주는 게 참 아쉽습니다. 오디움에 직접 와보니까 길뚫퀘를 할 당시에는 확실히 어디든 사냥하기가 엄청 빡셌는데 마지막까지 아껴두던 코인샵 심볼 스물다섯 개 덕분에 바로 심볼업을 한번 해주고 이십 퍼센트 데미지로 금강을 잡아보니까 천 마리 일 퀘는 육 분 정도면 끝나서 앞으로 일 퀘도 문제없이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캐릭터 레벨 말고도 다른 것도 엄청 열심히 업을 해놨는데요. 바로 농장입니다. 스페셜 몹들을 유지해온 지도 반년이 넘다 보니까 어느새 농장 레벨이 삼십팔 레벨까지 올라서 더 이상 못 본 척 넘어갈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몬스터들을 새로 뽑으면서 돌보기 노가다를 두 시간 넘게 달리고 농장도 사십 레벨을 달성해줬습니다. 드디어 예티파라오도 내보내고 그 자리엔 빌루미를 넣어주면서 라니아까지 뽑아서 소소하게 스펙업도 성공했네요.
이거 말고 아주 대대적인 spec up도 있었는데요. 며칠 내내 이제부턴 어떻게 spec up을 해야 하나 고민하느라 경매장을 돌아다니면서 별 목적 없이 메소만 계속 모으고 있었습니다. 부캐들 보스돌이도 꾸준히 하다가 엘풍순 씨가 버닝섭에서 건너온 이후에 그냥 놀고 먹게 하긴 아까우니까 흑케인까지 동원해서 템 세팅을 해줬더니 이렇게 보스돌이 캐릭 중에 최강자가 돼버렸습니다. 덕분에 여태 절 힘들게 하던 아크 대신 써먹을 수 있겠어요. 그리고 지난번에 갑작스런 마도서 득템 소식으로 여러분을 놀라게 했는데 그 마도서는 파티원분께서 유니온 강원부를 던져봤더니 이렇게 청마도서의 인트 백삼십오급 추업이 떠버렸어요. 요거는 열심히 경매장에 올려보다가 결국 구십육억에 파는 데 성공했습니다. 삼월달에 충전한 십만 캐시도 전부 메소로 바꿔주면서 꽤 많은 돈이 창고에 쌓였는데 이래저래 고민해본 결과 이 돈으로 어중간한 장비를 사는 것보다 Restraint ring을 사 레벨로 업그레이드하는 게 낫겠다고 결론을 내렸어요. 이렇게 구매할 때만 해도 백육십오억은 너무 비싸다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저 가격에라도 산 게 다행이다 싶기도 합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리레 삼 레벨이랑 사 레벨 극딜량은 얼마나 차이나나 한번 재보고 싶었는데 이놈의 분리파티 서버렉이 쓸 때마다 들쭉날쭉해서 정확히 비교하기가 너무 어려웠습니다. 녹화한 걸 비교해보니까 정말 대충 리레 지속시간 동안 십 퍼센트 정도는 강해진 것 같았어요. 이왕 하는 거 하드루시드 삼 phase로 설정하고 도핑까지 싹 해서 때려봤는데 사십 초 동안 데미지는 십삼 조까지 나왔습니다. 이때가 오디움 심볼도 받기 전이니까 루시드 솔풀도 문제없다고 보면 되겠죠? 이 정도면 그동안 있었던 근황은 다 전해드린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댓글 하나로 갑자기 통보해버린 마지막 업로드에 대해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들을 정리해드릴게요.
왜 이번이 마지막 업로드인가요?
이 채널의 메이플 영상을 대충대충 편집해서 올려대기 시작한 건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이일. 지금처럼 티티에스까지 써가면서 나름대로 공을 들인 영상을 처음 업로드한 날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일입니다. 정말 성의 없이 영상을 올리던 초반에는 영상을 만드는데 그리 많은 시간이 걸리지도 않았고 메이플 자체도 많아야 하루에 세 시간 정도 플레이하면서 여유롭게 채널을 유지할 수 있었는데요. 그러다 다니던 대학교를 졸업하고 아무것도 안 하는 백수 인생이 시작된 타이밍에 이왕 노는 거 유튜브 영상이라도 열심히 만들어서 올려볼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과 같은 형태로 영상을 업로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부터는 따로 하는 일도 없겠다. 기존보다 편집의 시간도 서너 배는 투자하고 무엇보다 메이플을 정말 정말 많이 플레이하면서 현생이 곧 매생인 삶을 지금까지 일 년하고도 이 개월이 넘는 시간 동안 살아왔는데요. 그럴듯한 성과도 없으면서 이런 생활을 지속하는 건 당연히 주변 사람들, 그 전에 저부터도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있었고, 그래서 저 자신과 주변 사람들에게 어차피 집에서 놀고 있는 거 유튜브랑 방송 열심히 하면서 지내보겠다고 정해둔 기한이 바로 올해 삼월까지였습니다. 이 얘기를 처음 가족들한테 꺼낸 게 작년 사월쯤인 걸로 기억하는데 그때만 해도 이런 날이 진짜로 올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네요.
그럼 진작 좀 알려주시지 왜 이렇게 갑자기 얘기하시는 건가요?
이건 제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영상을 만들 때 가지는 마음가짐이랑 관련이 있습니다. 저는 항상 제가 업로드하는 영상 하나하나가 누구든 언제나 찾아와서 봐도 재밌는 영상이 되길 바라면서 편집을 해왔어요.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잘 감이 안 오실 테니까 이 부분을 위해 노력한 점들을 조금 말씀드려보자면, 어떤 영상을 만들 때 그 영상 하나만 봐도 만족감을 느낄 수 있도록 최대한 그 안에서 한 가지 이야기의 시작과 끝을 완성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만약 시리즈 형식으로 연재를 하게 돼도 이거 보려면 앞선 영상부터 봐야겠다는 부담을 드리고 싶지 않아서 지나간 내용은 꼭 간단하게라도 설명을 덧붙이고 넘어가는 식으로 영상을 제작해왔어요. 이렇게 하나의 영상에서는 주제로 잡은 내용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면서 그 자체로 완성된 영상이라는 느낌을 주고 싶다는 생각을 갖고 있다 보니까 그 주제와 관련 없는 이야기들은 최대한 넣지 않는 쪽으로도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이미지나 자막을 통해 전한 적은 몇 번 있어도 영상을 진행하는 이 목소리로 중간에 구독을 눌러달라는 식으로 부탁을 드리거나 그때그때 유행하는 주제, 이슈들로 이야기를 풀어가거나 불필요한 제 사견들을 영상에 넣는 등 영상을 만드는 저라는 존재를 어필하는 행동들은 자제하고 담백하게 제 캐릭터들이 보내는 매생과 가끔은 메이플 스토리에 관한 정보들을 여러분과 공유해왔어요. 물론 저의 관종기질을 참지 못해서 생방송도 시작하고 직접 더빙한 영상까지 올려가면서 기존 영상을 좋아해주셨던 분들께 혼란을 드린 적도 많긴 하지만 최소한 지금의 티티에스 음성으로 제작한 영상들은 지금 말씀드린 마음가짐을 유지하면서 만들어왔습니다. 사실 이런 점 때문에 지금 하고 있는 이야기도 티티에스 성우가 아니라 제 목소리로 직접 말씀을 드리고 싶다는 생각을 했는데 아무래도 제가 더빙을 진행하면 정말 영상을 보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다 보니까 많은 시청자들에게 전달하려면 이렇게 업로드하는 게 맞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야기가 좀 길어지긴 했는데 어쨌든 메이플스토리 영상을 만들면서 최대한 저희 이야기는 배제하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여러분한테 영상을 통해 제 상황을 말씀드릴 기회가 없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방송에서는 제가 틈만 나면 현생에 대한 이야기를 늘어놓다 보니까 생방송을 봐주시는 시청자분들은 이 얘기를 질리도록 들으셨을 거예요. 그래도 이제와 생각해보니까 커뮤니티 글을 통해서라도 유튜브 시청자분들께 미리 언지를 드렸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지 못하고 이렇게 갑작스럽게 말씀드리게 된 점 정말 죄송합니다.
그럼 이제 메이플은 어떻게 즐기실 건가요?
영상을 시작하면서 말씀드린 것처럼 메이플을 접을 생각은 절대 절대 없고 매생에서 이루고 싶었던 것도 다 완수했겠다. 이제는 메이플 스토리를 정말 가볍게 즐길 것 같습니다. 당장 계획을 할 필요가 없다는 것부터 엄청난 차이고 보스돌이도 그냥 여유가 있을 때만 하는 정도로 남겨두면서 캡틴 하나에 집중하고 게임을 즐기면 하루에 한두 시간만 투자해도 충분히 메이플 스토리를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캡숑띵의 모험은 언제까지나 계속될 예정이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그럼 유튜브랑 방송은 아예 접으시는 건가요? 어차피 메이플 하는 거 근황이라도 알려주세요.
유튜브랑 방송을 접는 것도 아닙니다. 단지 제가 메이플 스토리에 엄청난 시간을 쏟으면서 채널을 운영하는 일에도 책임감을 느끼고 업로드를 이어가는 걸 내려놓겠다는 것뿐이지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고 제가 영상을 통해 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생기면 언제든지 영상을 편집해서 채널에 올릴 수 있어요. 여태 만들고 싶었는데 미처 제작하지 못한 영상만 해도 이렇게나 많이 쌓여있는 상태입니다. 다만 이제부턴 업로드 주기나 영상의 퀄리티에 대한 보장을 할 수는 없으니 이렇게 정규 업로드가 마지막이라는 말씀을 드리게 된 겁니다. 방송의 경우에는 어차피 메이플은 계속할 거 그냥 방송만 켜주면 안 되나 싶으실 수 있지만 이게 방송을 할 때랑 안 할 때랑 메이플에 들어가는 시간이 엄청나게 다릅니다. 방송 자체를 준비하고 마무리하는 시간도 있고 진행하면서 신경 쓸 게 늘다 보니까 똑같이 매숙제를 진행해도 걸리는 시간이 두 배는 넘게 차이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게 방송과 엮어서 메이플을 즐기다 보면 제가 또 못 참고 메이플에 과몰입을 하면서 현생에 지장이 갈 정도로 게임을 즐길 게 뻔합니다. 그래서 특별한 일이 없으면 방송에서 메이플 스토리를 할 일은 없을 것 같고 앞으로는 현생이랑 매생에서 할 일을 다 마치고 남는 시간에 다른 게임들을 즐기면서 방송을 진행할 생각입니다. 일정도 랜덤이고 켜서 뭘 할지도 랜덤인 무책임한 방송이 될 것 같아요.
이걸로 시청자 여러분께 전해드릴 이야기는 전부 끝났습니다. 한동안 집에서 메이플이랑 편집, 방송만 반복하면서 지내왔다 보니까 평일이랑 휴일도 구분이 안 되고 날씨가 바뀌는 것도 잘 모르고 시간이 흐른다는 걸 체감할 기회가 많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이렇게 마지막 영상을 만들면서 지나온 날들을 되돌아봤더니 일 년이 넘는 시간, 제 인생에서 이렇게나 긴 시간이 지나갔구나 새삼 깨닫게 됐어요. 누군가는 이런 제 모습을 보고 중요한 시기에 이렇다 할 성과도 없이 허송세월 보냈다는 평가를 내릴지도 모르겠습니다. 일반적인 시선으로 봤을 때 저한테 도무지 남는 게 없는 시간이었던 건 맞으니까요. 그치만 저는 지금껏 살아온 시간 중에 여러분과 또 메이플 스토리와 함께한 지금이 가장 행복했습니다. 여러분이 저한테 이렇게나 소중한 시간, 앞으로도 평생 간직할 추억을 선물해 주신 것처럼 여러분도 제 영상과 캐릭터들이랑 함께한 시간이 행복했던 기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어요. 오글거리는 얘기들을 하다 보니까 무슨 앞으로 영영 못 볼 사람처럼 떠들게 됐는데 이래놓고 당장 언제 어떤 영상으로 돌아올지 모른다는 거. 그러니까 이제 분위기는 그만 잡고 언제나처럼 신나게 영상 마무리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다들
메이팅!
And it's a good day for fire away. They never sense this time. Move your seat backwards and give up. You know that I can't stop.